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그 마태복음 12장 25절에 보면은 분쟁하는 나라 또 동네 집마다 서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성령이 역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분쟁을 일으키는 장본인이 있는데 그 존재가 강한 자라는 것입니다. 그 강한 자가 어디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냐면 동일하게 마태복음 12장 43절에서 있죠. 그게 사람 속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 강한 자를 없게 하고 강한 자가 오지 못하게 하는 방법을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또 마음을 청소하고 또 마음을 소제를 드릴 때, 소제할 때, 태울 때 깨끗해진다라고 사람들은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 강한 자는 깨끗한 거, 또 비어있는 거, 청소된 것을 더 좋아합니다. 여러분, 그런 영적인 눈으로 우리가 정말 보지 않으면 절대로 해결될 길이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욥기서에서도 이 존재가 분쟁을 일으키고 요 강한 자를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그게 욥의 집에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그 욥의 집에 들어가서 엉망을 만들어 놓은 것이죠. 그래서 그 부인하고도 그 친구하고도 분쟁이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면은 그 강한 자가 정체를 드러내기를 도둑이요, 강도요, 살인케 하는 자요, 또한 멸망케 하는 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착각을 하는 거죠. 그게 나인 것을. 그러나 오래전부터 오래전부터 인격처럼 내 안에서 주인 노릇을 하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여러분, 에베소서 2장 1절 3절에 보면은, 그죠? 그 말씀하고 있잖아요. 에베소서 2장 1절에 3절에도 동일하게 그 존재가 처음부터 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아니, 그러면은 내 마음을 어떻게 하면 됩니까? 비워야 됩니까? 깨끗하게 해야 됩니까? 소제해야 됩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예수님이 얘기하잖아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니, 그 이름이 뭡니까? 요한복음 1장 1절에 말씀하시니요, 그 말씀하신 곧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아니, 그 하나님을 볼 수가 없는데 어떻게 만날 수 있습니까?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니까 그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으로 오셨다. 말씀하신 이가 사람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서는 우리가 성경을 막 연구하고 성경을 보고 보면 볼수록 어떤 건지 잘 모르겠고, 아니요. 요한복음 5장 39절에서는 성경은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다. 하나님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는데 내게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다. 여러분, 구약에서는 메시아, 신약에서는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는 것인데 이 성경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여러분, 요한복음 20장 31절에서도 이것을 기록한 것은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 여러분 안에 누가요? 말씀하신 이 곧 그리스도 예수께서 여러분 안에 계실 때에 여러분 그게 깨끗해지는 거라니까요. 그게 태우는 거라니까요.
그게 채우는 겁니다. 여러분 다른 걸로 채우지 마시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로 여러분 마음을 채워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 채우는 것이 뭐냐? 성령 충만. 그 사람을 뭐라 하냐? 영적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채우는 그 영적인 사람이 그런 뭐라 하냐? 영적인 사람이에요. 우리 막 기도를 크게 하고 막 그때 어떤 통로가 되는 것이지, 여러분 마음속에 기도로 이렇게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로 충분한, 그리스도로 풍성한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상황이 흔들리고 이것저것 복잡한 문제가 있고 이런 걸로 여러분 담지 마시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로 여러분 충분한, 충만한 여러분 오늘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 그리스도로 충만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찬양할 때에도 악신이 떠나갈 만큼, 그리고 성경에서도 그 사람을 표현하기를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사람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게 누구였냐면 다윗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을 평가하기를 그것도 사무엘에서 얘기하잖아요. 사무엘상하는 다윗에 대한 긍정적인 것만 얘기합니다. 좋은 것만 얘기해요. 열왕기상 열왕기하는 다윗의 아주 나쁜 것도 다 까발립니다. 이렇게 막 까발리는데 오직 사무엘상 사무엘하는 좋은 것만 얘기를 하는 장이거든요. 그런데 그 사무엘에서 보면은 누가 다윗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했다. 그리스도로 충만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리스도에게 충만한 사람에게도 뭐가 오느냐? 문제는 오거든요. 어려움은 옵니다. 그 어려움이 뭐였냐? 골리앗이라는 장수였잖아요. 여러분 그 골리앗이라는 장수가 얼마나 크게 보였겠습니까? 지금 우리말로 말하면 한 3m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그게 그 반대편에 서서 왔다 갔다 돌아다니는 것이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 반대편에서 그 골리앗 그 큰 게 막 돌아다니고 하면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런데 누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그 사람에게는 그 문제 앞에 문제가 딱 있다, 골리앗 같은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별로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이 그리스도로 충만한, 그리스도로 풍성한데 문제는요, 항상 온대요. 어려움과 문제는 항상 내 앞에 골리앗처럼 딱 나타납니다. 그것이 내가 무너뜨릴 수 없는, 내가 상대할 수 없는. 그런데 다윗은 그 앞에 섰을 때 이유가 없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여기에 보내신 이유가 없겠습니까? 여러분, 그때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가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에 있는 문제, 어려움, 여러 가지 상황들이 여러분 앞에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골리앗같이 커 보인다 할지라도, 전 빈틈이 없을 것 같아 보일지라도, 심리전으로 내가 그 앞에 눌린다 할지라도, 여러분 정말 그리스도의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 그 골리앗 앞에 당당히 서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수많은 골리앗이 여러분 앞에 탁탁탁 있다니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거기에 여러분을 승리케 하시고, 거기에 여러분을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고, 거기에 여러분이 당하지 않을 만큼 하나님이 앞서서 그 일들을 해결해 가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한 몸을 일으키시고 우리의 악한 부분들 가운데서도 하나님 우리를 세워가셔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에 하나님 우리가 헌신하는 우리가 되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 주의 천사들을 보내시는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